가져왔어. 잠옷.
커플 잠옷이.
아! 맞아. 나랑 <laughs> 하트.
아, 맛없어.
제가 이쁜 친구죠?
반가워요. 이쁜 친구랑 웃긴 친구.
누가 봐도 내가 이쁜 친구, 네가 웃긴 친구다.
이쁜 친구가 웃기죠? 아, 내가 이쁜 친구, 너가 웃긴 친구지.
내가 이쁜 친구잖아.
아니, 내가 이쁜 친구, 너가 내가 이쁜 친구, 너가 웃긴이야.
내가 이쁜 친구.
이거 봐, 말하는 것도 반가워요. 이쁜 친구, 웃긴 친구 이렇게 이쁜, 웃긴 딱 이렇게 딱 해줬네. 딱 맞게 있는 거에 맞게, 앉아 있는 거에 맞게.
아니야, 아니야. 너의 크나큰 착각이야.
조용히 해주시고 진짜 말해봐. 인간의 그 3대 욕구 중에 뭘 제일 중요하고 생각하십니까?
3대 욕구가 뭐가 있는데요?
식욕, 수면욕, 성욕. 셋 중에 너의 1순위. 미치겠는 거야.
성욕이 아니라 배설욕이라잖아.
성욕 아니?
너 담배욕이래.
아니, 뭔 담배욕이야. 아니, 담배욕도 무조건 나도 중요하긴 한데, 아니, 성욕이에요. 그 뭐냐, 배설욕이 아니고. 예를 들어보면 너가 너무 졸려. 졸려 죽을 것 같아. 밤샜어. 근데 너가 남자친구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남자친구랑 같이 집에 왔어. 근데 배가 너무 고파. 스케줄 하느라 밥을 쫄쫄 굶었어. 그럼 뭐부터 할 거야?
지금 나의 마음속 얘기를 해줄까?
뭐?
뭐하려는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거지.
<laughs> 아니 왜? 몰입하라고, 몰입! 진짜 티발로마. <laughs> 아니 몰입해주세요 빨리.
<laughs> 진짜 개 쓸데없어. <laughs> 미안한데 못 들었어요 처음부터.
아 진짜 개 짜증나네 진짜. 그럼 뭐부터 할 거야?
난 네 집에 보낼 거야.
아, 나 말고. 아, 진짜 진짜 죽이고 싶어요.
안에 뭐 입었어?
나시 입었어.
나시?
보여줄까?
아 진짜 더러워!
네. 야! <laughs>
괴롭히지 마.
맛있네. 뭘 괴롭혀. 괴롭히는 거 시작도 안 했어.
너 이거 이지매야.
맞아. 야, 겨우디님은 막 그렇게 막 좋아했으면서, 겨우디님은 막, 아, 만져놓고, 아, 행복했어 이랬으면서 나는 왜 싫어해?
너 지금 겨우디님이랑 니랑 비교하는 거야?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잔인한 년아. 아, 겨우디님이랑 비교 대상은 아니지. 같은 여자잖아요. 나이도 똑같고, 눈, 코, 입 있는 것도 똑같고. 너, 일로 와봐.
어?
배 약간 깐 거 이거 너 노린 거지. 나한테 배방구 당하고 싶어서.
아 씨발 아니야.
어, 너 이거 flirting이야. 이거 배러팅이야 이거.
나 옷 갈아입고.
어, 너 방러팅이야. 아, 어디가? 아, 뭐 갈아입어. 담피가 슈마 배방구 성공하면 가져가셈. 일단 수락해 미션. 본인은 월 1000이라고 지금 이거 고민하시는 거예요 지금? 5만 원은 돈도 아니다. 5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야?
5만 원 소중하지.
그치? 받아야겠지?
근데 살 거야?
해야지! 커피도 이거 하나에 5,000원이야. 10번 사 먹을 수 있어 커피. 배 살짝 만지는 거 봤어.
아, 나 옷 갈아입고 올래.
아, 어디가? 배방구는 당하고 입어.
아 싫어!
아, 당하고 갈아입어. 자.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 아 왜? 나 진짜 싫어. 아 나 진짜 싫어.
<laughs>
어? 뭐야? 아, 씨발.
자, 이리 대주세요.
아, 진짜 싫어.
자, 차렷!
아, 왜?
돈의 장난이에요. 미션이 장난 같습니까? 움직이면 당신 죽는 거야. 이거 오징어 게임이야, 이거. 주시 중이야, 지금 너를.
나 근데 이거 당하고 저 새끼 밴해도 돼요.
이거는 <laughs> 매도 빨리 맞는 게 좋다고. 빨리 맞자. 자. 아, 왜? 아, 왜?
아, 진짜 싫어.
알았어. 딱 눈 한번 딱 감고.
아, 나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일로 와.
아,
일로 와.
나 진짜 무서워요. 해.
손 내려. 아이, 진짜. 일어납니다. 일어납니다.
아니 미친 새끼야.
일어납니다. <laughs>
아니, 이딴 미션 걸고 지랄이야, 진짜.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이씨. 소리가 안 나는데, 이거 소리가 나야 되는데. 손 내려주세요. 내려야지. 아이씨. 누가 보면 내가 잡아먹는 줄 알아, 진짜.
나 진짜 내장 뜯길 것 같아.
아니야, 내가 안 뜯어먹게. 응. <laughs> 침 묻었을 거야.
아, 진짜 묻었어.
제가 침을 약간. 오케이, 그럼 이거 성공!
소리가 났어.
인정. 근데
그러면은 배 말고 여기다 하면 안 돼?
<laughs> 아, 잠깐만.
하고요.
당하고만 살 거임? 담배한테 찐한 아래를. 야, 5만 원이다. 자, 일로 와.
아, 싫어!
돼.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가만히 있을게. 나 이러고 있을게.
아, 싫어요. <laughs> 야, 너 배털 있어.
<laughs> 이거 성털이야, 이씨.
아, 싫어요!
자, 일로 와, 이.
배털 있어요! 아, 진짜! 이거 돈 없는 인터넷 방송이라고! 아, 왜 게임하려고 불렀는데!
<laughs> 내가 당하는 건데 왜 얘가 더 싫어하는 거야? 그럼 소리가 나와, 씨.
야, 와, 야! 아, 진짜! 더러워.
아니, 씨. 이 새끼.
알았어, 알았어. 이게 겨우대님이었다, 그러면.
아이씨, 진짜. 야, 왜 겨우님이랑 나랑 왜 같은 여잔데? 아이씨, 미친년 아니야, 저거. 그리고 오늘 준비한 게 있어.
뭔데? 뭔데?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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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우리가 오늘 또 합숙하잖아? 그래서 약간 파자마 느낌으로다가 가져왔어, 잠옷.
커플 잠옷.
아, 맞아. <laughs> 나랑 커플이야.
응, 귀엽네.
귀엽지?
막 이상한 건 아니어서 다행이네.
커플.
나 주는 거야?
응, 너 거야.
Oh yeah.
15,000원이야. <laughs> 하트.
설레는 키 차이 아니냐 이거?
뭘 설레는 키 차이야. 그냥 일진이에요.
일로 와이! 일로 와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사이즈가 이게 조금 더 큰가 보다.
이게 남자 옷 아니야?
그런가?
약간 커플 잠옷인데 이게 여자 거고 이게 남자 거네.
네가 이거 입을래 그러면?
너 입었던 거잖아.
어때? 안 빨았어. 입을래?
아니?
저번에 한번 이거 테무에 샀다가 안 빨았어.
어?
뭐해?
왜 샀어? 다른 사람이랑 입으려고?
뭔 소리야. 그냥 방송에서 입었는데 리액션 하려고.
다른 사람이랑 입으려고 미리 사놓은 거라고?
너 벌써 질투해? 너 벌써 질투해? 너 담 든 거야. 아유 뭐야! 아 죄송.
일어선 김에 준비 운동 go go.
리액션 할까? 뭐 쳐?
Emergency 할래? Emergency 알아?
아.
이게 왜 역겹지?
<laughs>
아 싫어! 싫어!
개킹받네 진짜.
먹을래 밥?
남겨 그냥.
냉기라고? 아까워.
아 못 먹는다니까 다.
한 입만 먹. 너는 먹고 살쪄. 소세지 개커.
야 막 튀잖아.
아, 뭐냐? 어?
엄마. 어쩌라고! 싫어.
얘 지금 극혐하는데 그냥? 근데 슈마가 싫다면 어쩔 수 없지. 나도 강제로 할 생각은 없는데 떡 하나 남겨놓을게.
근데 이거 이왕 할 거 그냥 빨래 해버리면 안 돼? 나 왜냐면 이거 긴장돼서 밥이 안 넘어가.
알았어. 그러면 입을 약간 닦아줄게. 자.
야, 니 밥풀 묻었잖아!
아, 너무 너무 많이 안 끊었다. 그냥 입술 갖다 박을걸.
근데 니 가까이 오니까 니 콧바람 장난 아니야, 진짜. 가까이 오는데 갑자기 아, 뭐야, 이거! 뭘 즐겨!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야!